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랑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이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도, 어, 새해 첫 수요 기도회인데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새해 첫 번째 <laughs> 수요 기도회입니다. <laughs> 우리가 첫 번째 수요 기도 이렇게 모였는데 성도님들은 일월 달이 되면 어떠세요? 일월 달이 되면 어떤, 어떤 생각을 좀 많이 하십니까? 보통, 어, 한 해를 좀 기대하는 달이 이제 일월 달이기도 하고 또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고 또 계획하는 달이, 어, 다짐하는 달이 일월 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한 해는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또 올해는 내가 좀 뭘 해봐야겠다. 또 이런 생각들이 이제 일월이 되면 자연스럽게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결심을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이번에는 정말 성경 일독을 해봐야겠다 라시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 결, 결, 결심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마-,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죠. 아, 이번에 교회에서 봉사를 맡게 되었는데, 아, 이번에 좀 성실하게, 어, 봉사를 해봐야겠다. 또 어떤 분은 직장에서도 내가 맡겨진 일을 좀 더 책임감 있게 해봐야겠다. 또 가정에서는 아, 남편에게, 아내에게, 또 자녀들에게 이번에 좀 더 잘해줘야겠다 라는 이런 결심들 하실 것 같아요. 너무나도 귀하고 좋은 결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를 더 권해드리고 싶어요. 올해는 우리 성도님도 기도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오신 성도님들은 이미 이제 기도의 습관이 잘 되어 있으셔서 수요일마다 이렇게 기도하러 올라오시는 것 보니까 아마 좋은 기도의 습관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힘들 때든지 아니면 평안할 때든지 자연스럽게 이 기도의 자리로 오시는 분들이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혹시 여기 계신 뿐만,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뭐 유튜브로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이번에는 기도해야지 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마음은 있는데 아, 여러 가지 일정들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아, 기도가 조금 뒤로 밀려지, 미뤄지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또 하다가 끊기고 또 끊기고 그런 분들이 아마 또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수요 기도회니까요. 다시 이제 기도의 습관을 들여서 좋은 출발할 수 있는 좋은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의 작은 기도의 루틴들을 하나씩 만들어서 기도가 내 삶의 습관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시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시고 마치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준비하시죠. 그 준비의 첫걸음이 바로 다름 아닌 기도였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 다 같이 삼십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갈람, 갈, 감람산에 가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 이 산에 가셨다는 말은 예수님이 그날 처음 그 간 장소가 아니라 평소에도 자주 가셨던 기도의 자리였다라는 뜻이죠. 마치 우리가 힘들 때 늘 가는 장, 장소가 있듯이 예수님에게는 감람산이 그런 장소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보면은 이 감람산에 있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겟세마네라는 동산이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 이 누가 복음에서 누가는 감람산이라고만 말을 하죠. 왜냐하면 당시 제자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는 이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가셨다는 것은 말 자체 그, 그 말이 뭐, 무슨 뜻이었냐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라고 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예수, 예수님께서 아, 이제 겟세마네로 가셔서 기도를 하러 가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과 예수님에게는 이 감람산이 너무나도 익숙했던 곳입니다. 이걸 잘 보여주는 장면이 언제냐면 예수님이 잡히실 때예요. 이 가룟 유다가 어디로 가면 예수님이 있을지 뻔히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을 데리고 이 겟세마네로 가서 예수님을 잡아간 거죠. 예수님은 이제 고난을 앞두고 기도를 하기를 원하셨고 습관을 따라 이제 기도의 자리로 가셨어요. 기도하는 습관을, 습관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고난을 앞두고 기도를 합니다. 고난이 닥쳐도 다른 데로 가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일을 앞두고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책, 책상에 앉아서 계획을 짜십니까? 아니면 어, 도와줄 수 있는 주변 사람들을 찾습니까? 습관이란 무엇이에요? 규칙이 된 행동을 말을 합니다. 생각을 거치지 않아도 몸이 먼저 반응하는 삶의 패턴을 습관이라고 하죠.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습관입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그 일을 앞두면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인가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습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요. 마치 쇠붙이가 자석에 이끌려가듯이 이 기도의 자리로 이끌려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또 그런 저녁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고난의 길을 따라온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조심할 것이 무엇이에요? 유혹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가게 될 제자들에게 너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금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유혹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보면은 페이라조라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시험하다, 올무에 걸리게 하다, 선자를 넘어뜨리려는 시도를 하다라는 의미가 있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기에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실 때 사탄에게 시험 받으셨던 걸 우리 성도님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험과 유혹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 시험과 유혹을 경험하셨고 잘 알고 계셨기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단순히 예수님이랑 마실 나온 게 아닙니다. 산책 나온 게 아니죠. 감람산 둘레길 한 바퀴 걸으면서 바람 쐬고 돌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은 영적으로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상황입니다. 시험과 유혹이 곳곳에 지뢰처럼 깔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금 너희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한 번 더 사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여기서 시험 역시 같은 단어죠. 페라, 페이라조. 예수님 반복해서 제자들에게 강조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너희가 반드시 시험에 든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우리도 시험에 들고 우리가 유혹에 또 빠지면 우리 마음이 어때요? 기도할 생각도 못하죠. 마음이 상하고 또 하나님께 실망도 하고 결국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기도 합니다. 한번 이렇게 시험에 빠지고 유혹에 빠지면요, 그곳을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이렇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그만큼 시험에 들거나 유혹에 빠지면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게 여간 어렵고 기도가, 기도의 자리가 아니어도 기도하는 것조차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너무나도 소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리가 너무나도 은혜의 자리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를 유혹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지금 이, 우리를 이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이제 기록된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감람산 어느 정도까지는 같이 가시다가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난 뒤에 예수님의 가장 아끼는 세 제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조금 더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심히 고민하고 슬퍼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너무 고민스럽다. 내가 너무 힘들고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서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시면서도 속으로는 심히 고민하셨고 슬퍼하셨습니다. 왜 그러셨겠어요? 앞으로 예수님이 마셔야 할, 자신이 마셔야 할 고난의 잔의 의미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존 스토트 목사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책에서 예수님이 당하게 될 고난을 이렇게 설명을 해요. 예수님이 마셔야 했던 잔은 진노의 잔이고 온 인류의 죄가 한데 모인 심판의 잔이다. 그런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신 잔이었다. 그 잔을 마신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의 고난을 넘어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 아버지로부터의 버림을 의미한다라고 썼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민하시고 슬퍼하신 이유는 단순히 그 십자가의 육체의 고난이 아니라 그 이상의 하나님 아버지의 버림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의 단절로 인한 고통과 고난이 예수님을 더 깊이 고민하게 했고 슬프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를 하세요? 우리 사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고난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힘쓰고 애써 기도하셨고 땀이 땅에 떨어질 때 핏방울 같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끝낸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하시는 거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내가 너무나도 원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예요? 예수님 스스로가 살고자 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를 대신해서 죽고자 하심을 위한 기도였다는 겁니다. 왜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그 고난의 잔을 옮겨질 수 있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지 않기를 원했지만, 그런데 예수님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를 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죄인을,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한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죄를 살리, 죄 때문입니다. 내 죄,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 지신 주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사실은 본질상 엄청난 차원의, 그, 다른 차원의 기도이죠. 그런데요, 그 예수님의 기도 속에 자신의 뜻이 아닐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그 기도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다 있으실 겁니다. 가족을 위한 기도 제목들, 남편, 아내, 가족들, 부모님을 위한 기도 제목들, 또 직장과 또 관계를 위한 기도 제목들, 또 재정을 위한 기도 제목들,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다 있으실 줄 알아요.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그런 것들을 위해서 당연히 기도와 필요를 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셨으니 기도함으로 그것을 찾아야겠죠. 그런데요, 혹 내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이 힘들지만 어렵지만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분이시기에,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원하는 길이 아닐지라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겟세마네에서 기도를 마치시고 돌아오신 예수님의 눈에 무엇이 보여요? 누가 보여요? 바로 사십오 절에 보니까 잠자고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눈에 들어옵니다. 제자들이 자고 있는 이 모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제자들의 육체적인 피곤함을 넘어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깨어있지 못한 영적인 상태. 예수님은 깊은 고민으로 땀이 핏방울처럼 흐르는 것 같이 기도하셨는데 지금 제자들은 깨어있지 못하고 잠이 들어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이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은 그 고난의 잔을 마시기 위해서 땀이 핏방울처럼 흘릴 정도로 기도하셨는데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혹 제자, 제자들처럼 영적으로 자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나는 주님을 따라간다고 나섰지만, 주님을 믿는다고 나섰지만 내 영혼은 어쩌면 제자, 제자들처럼 잠자고 있진 않는지 돌아보게 되는 거죠. 잠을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우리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십육 절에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듯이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셨고 고난의 잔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에 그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저는 말씀 속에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과 그 모습이 우리의 기도의 습관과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권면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향해서 권면하시죠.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않기 위해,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 기도하라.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잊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오늘처럼 함께 기도하는 시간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이죠. 그런데 이 시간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아주 잠깐이라도 시간을 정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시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한 해는 예수님처럼 습관을 따라 기도하며 더욱 깨어 기도하는 저와 우리 일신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던 그 모습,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끝까지 순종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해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주님께 지혜를 구하고 주님께 응답을 얻는 이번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